구독과 후원이 필요한 정부장입니다. <laughs> 분위기 보니까 재밌게 보신 것 같은데 재밌게 보셨습니까? 네! 그러면 뜨거운 박수와 함성으로 한번 반겨주십시오. 아, 네, 감사합니다. 베테랑 1에서 박기자 연기했고요. 베테랑 2에서 정의부장으로 돌아온 신승환입니다. 재밌는 영화 만들어주신 감독님과 배우분들 뜨거운 박수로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들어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베테랑2 연출한 류승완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용암에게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저희 영화 관람하러 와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함께 오지 못했지만 이 영화를 만든 모든 스태프과 배우들 마음을 모아가지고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9년 만에 돌아왔지만 9년 전이나 지금이나 여전히 매력 넘치고 활력 넘치는 우리들의 영웅 서도철을 연기해 주신 우리의 황정민 선배님 소개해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황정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렇게 네, 시간 내주셔서 네, 베테랑2 특히 이렇게 큰 관인데도 불구하고 꽉 찬 거 보니까 너무 저희가 벅찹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미있으셨어요? 네, 고맙습니다. 아마 혜인이 때문에 더 재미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laughs> 남은 연휴 동안 더 재밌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요. 그리고 제 베테랑2도 좋은 소개 좀 주변 분들한테 좋은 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관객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치입니다. 예, 저 감사합니다. 아이고. 근데 제가 영화에서 눈가를 좀 이상하게 떠가지고 좀 예, 적잖이 놀라셨을 텐데요. 예, 죄송합니다. 그리고 <laughs> 이거 저 지금 기분 좋아서 웃는 거예요. <laughs> 오해하지 마세요. 영화에서 계속 이상하게 웃어가지고. 아, 예. 진짜 여기 계신 관객 여러분들 덕분에 무대 인사를 너무 감사해 하면서 소중하게 행복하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연휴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집에서 쉬고 싶으실 텐데 이렇게 나오셔서 귀한 시간과 돈을 또 저희 영화에 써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이제 연휴 가족분들과 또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건강하고 행복하게 아무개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도 집에 아기가 있거든요. 15살, 12살인데 이 많은 부쩍 그 가족분들이 오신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아직 반바지에 넥타이 메고 나가니까 애들이 도대체 그러고 어딜 가냐고 아침에 그러더라고요. 저는 딸이 둘이고 감독님은 아기가 셋이고요. 그리고 왕형사 연기한 오대환 배우는 아기가 넷입니다. 여러분들의 손가락에 저희 아이들의 미래가 달려 있습니다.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에그지수도 좀 좋게 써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무대인사 오래 겸손하게 딱 크리스마스 때까지만 다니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홍보 열심히 하고 그리고 감사 인사 의미로 라면 드시고 싶으시죠? 라면이랑 베테랑 티셔츠 선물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리에 앉아 계셔야 됩니다. 자리에 앉아 계셔야 돼요.
후원이 필요합니다. 구독, 좋아요, 후원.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어디 찍어드릴까요? 네, 여기. 네, 찍으십시오. 저희 지금.
아, 네, 고맙습니다. 저희가 이제 다음 무대인사 또 가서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기 부장이에요.
저기 혜인이는 여기다 둘 테니까 알아서 잘 돌려보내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바이.